안녕하십니까, 인니건축입니다. 오랜만에 사무실에서 찍네요. 이때까지는 저기 우리 집하고 우리 현장하고 찍었는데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좀 제가 좀 한가합니다. 예. 그렇게 현장에 많은 인원들이 있지 않아서, 그래서 어쨌든 사무실에 앉아 있고요. 제가 여러 채널, 다른 동남아에 사시는 분 채널 보니까 한 달 살기 그런 거 알려 주시더라고요. 저 생각해 보기에 한 달 살기 재밌을 것 같아요. 영어권은 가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. 제가 한 6개월 이상씩 저기 미국이나 호주나 캐나다에 있어 봐서 그런 흥미는 없는데, 참 베트남, 첫 번째는 베트남, 두 번째는 말레이시아에 한 달 살기 하고 싶어요. 그 이유는 베트남은 이 베트남 쌀국수가 너무 맛있어요. 저 하루에 작년하고 재작년에 두 번 갔다 왔거든요. 한 4박 5일 정도인데 하루에 최소한 두 번, 정도 베트남 쌀국수를 먹은 것 같아요. 찾아서 먹었습니다. 유명한 베트남 요리집에 가서도 먹었었고, 인도네시아에도 있어요. 자카르타에도 있습니다. 베트남 쌀국수집. 근데 현지에서 먹은 게 훨씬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쌀국수 엄청 좋아합니다. 그리고 반미? 반미? 그런 음식도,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말레이시아는 제가 어릴 때, 학생 때, 그것도 그건 한 20년 전, 거의 20년, 18년 전 얘기네요. 그때 제가 Universiti Malaya라고 그 KL에 있는 그 대학교에서 잠시 머물렀는데, 음식이 맛있어요. 거기가 약간 Chinese 풍도 있고 인디아 풍도 있고 저 말레이 풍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식도 다양하고 어쨌든 제 입맛에 맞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 음식은 제가 학생 때는 정말 열심히 먹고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 별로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좀 요즘에는 웬만하면 좀 인도네시아 음식을 안 먹게 됐어요. 어쨌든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는 제가 족자 한 달 살기 그 주제로 잠깐 말씀드릴게요. 실례로 몇 년 전에 어떤 노부부께서 오셔서 한 달 정도 계시다가 가신 적이 있어요. 그 남자분이 공 치는 걸, 골프를 좋아하셔서 여기 있다가 가셨는데, 어쨌든 골프 등을 해가지고 만약에 부부가 한 달 살면 어떻게 될까? 족자. 이 자카르타하고는 달라요. 자카르타는 이제 족자보다 훨씬 물가가 비싸고, 발리도 그렇고 족자보다는 물가가 훨씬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가서도 좀 많이 느꼈거든요. 예. 족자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. 족자카르타. 방을 일단 숙소를 정해야 되잖아요. 숙소는 저기 아파트나 게스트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옛날에 그분도 이제 게스트하우스에 계셨는데, 3주따, 월, 한 달에 그 3주따 정도 가격이었고요. 그게 한국 한 25만 원 좀 됐죠? 25만 원. 와이파이하고 인터넷하고 TV하고 에어컨 뭐 다 있고요. 그 정도 하면 여기 지금 족자에 아파트도 많거든요. 그런 아파트가 한 월 3주따 25만짜리도 있고 뭐 45만짜리도 있는데 45만짜리는 좀 과한 것 같고 한 25만짜리 정도 3주따짜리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차량, 요즘에는 글쎄요, 그 차량을 렌탈을 하는 게 좋을지 안 하는 게 좋을지 모르지만 만약에 렌탈을 한다 그러면 그 아반자 기준으로 저기 인도네시아 국민차죠. 족자도 엄청 많습니다. 아반자 기준으로 월 한 3.5주따 한 30만 원 합니다. 거기다 기사 고용하면 한 2주따 한 18만 원. 그리고 유류비, 기름은 여기가 리터당 휘발유가 한 700원 하거든요. 700원. 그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우리 집 와이프 차는 한 두 번 정도, 한 5, 6만 원 정도 넣는 것 같아요. 월에, 한 달에. 뭐 이렇게 이동 거리가 많지 않으니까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차량으로, 그러니까 렌탈비, 기사 해서 한 50만 원, 그리고 기름 뭐 이렇게 여타 여타 주차비 등등 합치면 한 60만 원, 65만 원 차량에 한 그 정도 들어가겠죠. 60만 원에서 한 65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외식을 하게 되잖아요. 외식은 부부가 이렇게 특별한 그 한국 식당은 비싸요. 여기 한국 식당이 있어요. 한국 식당은 그냥 한국하고 가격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오히려 더 비싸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 비싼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저기 삼겹살 한 4, 1인분에 한 4, 5천 원 하지 않나요? 그렇게 먹었던 것 같은데 여기 지금 한 11,000원 합니다. 1인분에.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어요.
고기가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한국 식당은 어쨌든 제가 대구에서 먹는 한국 식당보다는 더 비싼 건 확실해요. 여기 한국 식당이. 족자나 자카르타나 한국 식당 그 가격은 똑같아요. 한국 식당은. 근데 이제 현지 식당은 자카르타하고 여기하고 좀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저희 가족이 보통 외식을 하게 되면 그냥 레스토랑, 일반적인 현지 레스토랑에 가면 한 20만 루피아, 부부가 먹는다면 한 20만 루피아, 한 18,000원, 15만 루피아, 15,000원, 그 정도 하면 되고요. 그보다 싸려면 더 쌀 수 있는데 굳이 한 달 살면서 그렇게까지 싼 거를 찾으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한 번 정도는 경험해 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거든요. 여기에 그냥 밥집에 우리나라 백반집 있죠. 그런 데 있거든요. 거기 점포예요. 상가고 나름 깨끗하고, 깨끗한 집은 깨끗해요. 거기에 보통 제가 한 끼에 제가 아침에 제가 주로 근데 가거든요. 밥집에. 아침에 가면 만루피아, 만루피아 음료수까지. 특별한 게 고르지도 않고요. 닭다리를 고른다든지 아니면 계란 후라이 하나 더 추가하든지 그러면 좀 더 비싸고, 저는 그냥 야채, 아침에 야채 그렇게 고기나 이런 걸 원하지 않아서 야채 정도 하면 한 만루피아, 음료수까지 만루피아 정도 하고요. 어쨌든 외식비는 한 15,000원에서 20,000원, 부부가 이렇게 좀 괜찮은 곳에 가셔서 먹는다면 한 그 정도 예산, 많이 드시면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오겠죠. 예, 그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골프는 저는 주말에는 잘 안 가요. 최근에 몇 년 동안 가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주말에 갈 이유가 없으니까. 특별하게 손님이 없는 한은 주말에 갈 이유가 없어서, 예, 골프 치고 싶으면 평일 나가죠. 평일 나가면 한 40만 루피아에서 50만 루피아입니다. 그린피. 한국 돈 4, 5만 원이죠. 5만까지는 안 되고 한 4만 원, 4만 5천 원 정도 합니다. 18홀 기준. 그 정도 1인 1캐디입니다. 여기는 1인 1캐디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해주세요. <laughs> 캐디 그 얘기 들어보면 먹고 살기 힘들거든요. 캐디에서. 어쨌든 1인 1캐디 하고, 그 다음에 그 팁, 캐디 팁 한 15만 루피아, 한 12,000원 정도 주시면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골프 한번 치면 한 한국 돈 한 5만 원, 6만 원 정도, 예, 소요가 될 것 같아요. 18홀 1인당, 평일 기준입니다. 1인당 평일면 한 한국 돈 5, 6만 원 거기다 맥주까지 드시면 조금 더 하고. 결코 싼 건 아니죠. 그렇게 뭐 극단적으로 족자라고 해서 극단적으로 뭐 한국 돈 10,000원에 모든 게 해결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. 여기도 적당히 비쌉니다. 비싼 건 비싸요. 굳이 이제 싼 거 그러면 저기 재래시장 가면, 저는 재래시장 가요. 그 야채 같은 거, 우리 집사람이 저기 거기 못 가면 제가 대신 가거든요. 그 야채 같은 거 그 10만 루피를 가져가요. 재래시장에. 아침에 한 7시, 8시에 10만 루피아 정도 가져가면 뭐 많죠. 배추도 사고, 오이도 사고, 당근도 사고, 마늘, 파, 뭐 양파. 요즘에 양파 값은 이제 다시 안정화돼 가지고 근데 그런 거 많이 살 수 있습니다. 대략 한 어림잡아 한 일주일치 야채 정도 살 수가 있어요. 10만 루피아면. 재래시장 갔을 경우. 저기 까르푸나 뭐 롯데마트나 그거는 그거 가지고 안 돼요. 예, 재래시장 갔을 경우. 그 다음에 또 뭐 여가를 또 다른 걸 즐길 수가 있죠. 뭐 수영장, 호텔 수영장 가면 1인당 한 한국 돈 10,000원, 그러면 웰컴 드링크하고 수영장 이용할 수 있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는 관광지는 이게 참, 이게 관광지가 여기 뭐 족자 근교에 뭐 있는데 입장료가 비싸요, 외국인은. 특히 뭐 뿌람바난 사원이나 보로부두르 사원이 제가 알기로는 25만 루피아인가? 그럴 거예요. 외국인은. 그 내국인은 10분의 1, 그 가격이 한 10분의 1 정도 되고요. 근데 뭐 제가 여기 족자 살면서 근데 가보니까 듣기만 듣고 <laughs> 별로 흥미가 없어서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한달 살기를 이제 총합해 보면 방값이 뭐 한 달에 한 30만 원, 그죠? 차량이 한 유류비 포함해서 한 60만 원, 기본적으로 90만 원이 소요되고 그 외에 외식비다, 공이다 뭐 치면 이렇게 한 150만 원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예상에는 150만 원, 한국 돈 150만 원. 굉장히 여기 족자에서는 큰 돈이거든요, 이거. 거의 18주타 1800만 루피아 좀 되는 거 될 것 같아요. 1700에서 1800만 루피아. 굉장히 인텔리가 받는 급여입니다. 이 정도면은 1700만 원, 1800만 루피아. 그 정도면 뭐 그 별 적당한 곳에서 계시면서 차량 이용해 가면서 공 뭐 일주일에 한두 번 공 평일날 치시고 외식 적당히 하시고 뭐 호텔 수영장도 한번 가보시고 그러면 한 150만 원, 한국 돈 150만 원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. 두 분이서. 두 분이면 조금 모자라겠죠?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네요. 두 분이면. 그냥 뭐 상황에 따라서. 두 분 중에 이제 부부가 왔다 그러면 좀 해먹는 경우가 있다. 그러면 그보다 좀 더 세이브가 될 것 같고요. 예. 그래서 제 예상에는 한 달 살기는 한국 돈 한 150만 원 족자입니다. 자카르타는 안 될 거예요. 이거. 자카르타는 안 돼요. 안 돼. 150만 원이니까 안 돼요. 뭐 그냥 자카르타는 소주 한 병 먹고 뭐 둘이서 소주 먹고 삼겹살 한 2, 3인분 먹고 냉면 하나 시켜 먹고 뭐 그러면 이미 100만 루피야. 거의 한 8, 9만 원 돈 되니까요. 여기까지는 안 될 거야. 어쨌든 족자 기준에 제가 한 달 살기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